이태리 와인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이태리 와인. 자, 이 지도를 한번 보여주실래요? 예, 지도를 한번 이쪽 보여주세요. 이탈리 와인은 BC 2000년경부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 이탈리에 BC 1000년 전에 에트루리아인이 이쪽에 진출을 했어요. 그래서 이쪽에 주로 토스카나 쪽에 진출을 해서, 이 토스카나 쪽에 진출을 해서 이 알파벳이 이때 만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는 ABCD 알파벳이 BC 1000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. BC 1000년 전에. BC 1000년 전에 만들어졌는데, 이때 이 사람들을 이 라틴족, 그러니까 로마를 중심으로 한 라틴족이 에트루리안을 격파하고 로마 제국을 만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로마 사람들이 2000년 전에 들어온, 그리스에서 들어오는 포도를 가지고 이쪽에 이 프랑스, 스페인 이쪽 이집트를 점령하면서 이쪽으로 전부 와인을 전파하게 됩니다. 그래서 벌써 기원전 232년 전이죠. 232년 전에 이 알렉산더 대왕이 대단하죠. 알렉산더 대왕이 이쪽 그 그리스를 중심으로 마케도니아, 이 마케도니아에서 이 전역, 이 페르시아만과 인도까지 점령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집트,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모로코, 이쪽에 모로코, 알제리, 그 위에 튀니지가 있죠. 그 다음에 리비아, 이집트, 시리아, 이라크, 터키, 이쪽 전체를 이 알렉산드리아 대왕이 200년도에 통일을 하게 됩니다. BC 200년, 기원전 200년 전에 통일을 하게 됩니다. 통일을 해서 사실 이쪽에 뭐 아프리카, 북아프리카는 이게 전부 다 흑인이 아니고 백인들이 살잖아요. 이집트, 리비아, 알제리, 모로코. 근데 이때 통일을 하면서 이 백인 민족이 다 이쪽으로 서로 섞이게 되고 하나의 나라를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. 그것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 이 튀니지가 있어요. 튀니지에 이 끝에 이 유명한 도시가 있었는데 이 도시가 카르타고라는 도시입니다. 그래서 이 이집트에 보면은 이쪽에 튀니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얘가 카르타고죠. 네, 카르타고고 바로 이 이태리의 이 반도가 있으면 여기에 바로 시칠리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카르타고가 시칠리를 점유를 하고 계속 이태리하고 전쟁을 하게 된 거죠. 이게 바로 이 포에니 전쟁이라고 합니다. 1차 포에니 전쟁, 2차 포에니 전쟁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 에스파니아를 통해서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로마를 공격하게 됩니다. 2차 포에니 전쟁. 근데 이 전쟁에서 카르타고가 진 겁니다. 이때 로마가 이김으로써 로마가 다 점령을 하게 되는 거죠. 로마의 전성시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때.